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 알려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피디입니다. DevOps, Cloud Native, microservice 아키텍처가 활성화되면서 애자일 개발 방법론은 거의 개발의 표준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애자일 개발 방법론이 적합하지 않은 분야가 있는데, 이번 세미나에서는 어떤 분야가 애자일 방법론이 적합하지 않고 오히려 기존에 있는 워터폴 방식이 적합한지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애자일 방법론을 적용하려면 어, 국내 소프트웨어 사, 산업 환경의 특성상 공공 에스아이에서는 어려움이 많은데요. 공공부문 또는 전통적인 에스아이 사업에서 클라우드 네이티브화에 대해서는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어, 효율적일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두 개는 좀 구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애자일 방법론을 적용하는 것과 클라우드 네이티브 형태로 개발하는 거가 좀 연관성은 있지만 사실은 완전히 동일한 건 아니거든요.
음.
특히 이제 공공SI 사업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애자일 방법론을 적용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어떤 목표가 없어서 왔다 갔다 어, 실패를 계속하는 그런 프로젝트도 아니고 아예 처음부터 어, 시작과 끝이 명확히 어, 존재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 그냥 waterfall 형태로 개발하는 게 더
음. 음.
음,
나을 형태가 훨씬 많기 때문에 agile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사실 제가 이제 많은 공공 에스아이를 해봤지만 그래서 어, 이 방법론 자체는 애자일 방법론 적용하지 않는 게 전 좋겠다라고 의견 드리고 싶고, 클라우드 네이티브 화의 경우에는 이 공공 에스아이의 제약들이 있죠.
음.
클라우드를 어떤 걸 써야 한다든지 뭐 어떤 뭐 모듈을 써야 된다든지 어디 아이디씨에 들어가야 된다든지 하는 이런 제약 조건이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퍼블릭 클라우드에 올라가는 클라우드 네이티브의 형태를 띠지는 않아요.
음,
대체로.
음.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이제 아이에스 레벨에서만 사실은 쓰는 경우가 많아서 클라우드 네이티브라고 얘기하기는 <laughs> 조금 어려울 수 있다.
네,
이렇게 저는 좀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오케이.
네.
아까 우리 윤 박사가 공공SI 같은 waterfall이 제일 좋다.
음, 네,
그거 맞는 말이에요. 어, 지금 액센처 같은 국제적인 에스아이 업체들도 제안할 때 딱 셋으로 분류합니다. Requirement가 뻔한 거. 남들 다 한 거 이제 와서 하겠다 그래.
음,
그리고 requirement 뻔해. 또 이걸 막 물어봐도 대답도 못해. Maturity가 낮아서.
네네,
그 requirement fix 해놓고 빨리 주는 게 최고예요. 그 waterfall 제안해.
음,
근데 어떤 회사가 굉장히 그냥 그 IT savvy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야, 우리 digital transformation에서 창의적인 거 한번 니와 같이 한번 해보자, 머리 짜보자. 이때는 agile로 가야지.
네, 음, 음, 음,
제안은 agile로 하지. 요 중간 중간에 이제 Unified Software Development Process라는 게 있어요. RUP, Rational Unified Process.
음,
그게 이제 중간 정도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로 프로젝트를 딱 보고 셋 중에 하나로 제안을 해요.
네. 음.
그럼 지금 윤 박사님 말씀하신 한국 에스아이, 공공 에스아이라는 거는 뻔한 requirement 가지고 미리 제안서에서 다 못 박아 놓고 그거 하나 했니 안 했니 따지잖아요.
음. 네.
끝에 가서.
그렇죠. 그렇죠.
그 waterfall이 최고예요.
아, 네.
그러니까 뭐 뭐든지 agile이 최고다 이런 생각 버리시고 현명하게 다 이렇게 놓고서 그 안에서 이제 고르시면 돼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테스트 자동화 관련 체계적인 온라인 강의가 준비되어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상세한 커리큘럼을 보실 수 있고, 테스트 자동화와 클라우드 네이티브 시대에 맞는 소프트웨어 개발 강의나 컨설팅 관련 상담은 아래 문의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